자, 오늘, 오늘은 우리 통발, 통발, 우리 이동수, 이동수 씨.
강동수 아이가?
<laughs> 아유, 대끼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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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굴 왜 이러노?
아, 죽겠다, 죽겠다, 지금.
<laughs> 또, 또 죽다 살아났네. 죽다 살아났어.
딱 건지러 가갖고.
이 통발 터지면 딱 건져주시려고 지금.
이제 못 들어간다.
어, 쇼트, 쇼트, 오늘, 아이고, 오늘 옷 입고 있네. 아, 통발, 오늘 통발배, 통발배 구경 왔습니다. 뭐 드나? 이거 마이, 마이, 마이 드나?
모르겠어요.
첫 번째 통발 아이가?
첫 통발.
저 통발, 오나? 뭐 있나, 있나, 있나?
어, 이거 문어다, 문어, 문어.
오, 아이고야, 문어, 문어, 문어. 오, 아이고야.
동생 뭐 도와줄 거 없나?
문어.
이 역강.
예.
어디 있노, 근데? 가구, 아, 그거, 망, 아.
예.
오케이.
알바네, 알바. 일일 알바. 대끼리. 문어, 와, 크다. 돌문어네, 돌문어. 얼마짜리야, 이거?
오늘 장성보 판장은 키로 만 칠천 원 나갔던데.
만 칠천 원짜리. 와, 문어. 아이고, 먹어, 먹어. 불가사리, 아이가.
몇 살?
어, 그래도 바다에 안 버리네.
예, 양, 양심.
와, 유해어종.
유해 어종.
와, 역시. 있어 보이네. 어, 대끼리 젖었네, 젖었어. 촉촉하이.
어, 죽겠다.
<laughs> 왔다.
안 들었나?
예? 없어요.
통발. 없나, 없나? 아예 없네.
글쎄, 문어 많이 없어요.
다음에 문어 들게 하려고 게하고 그거 작은 아 그 베이트 피시들은 다 엮는다 지금.
베이트 피시.
어, 문어다.
와!
오!
아, 내, 내 할
와, 와, 이런 날이 있네.
<laughs>
그럼
아, 문어.
형님이 어묵이 딴 게나 규제도 있고. 아이고 씨.
문어, 와.
또, 또,
또 있나, 또 있나.
와!
오.
또 문어.
계속 올라오네. 이야. 깨가 깨. 와.
깨 잡아 먹습니다, 완전.
문어. 세 마리.
규제야.
세 마리.
꺾고.
꺾다고. 치연해, 치연.
어.
방생, 방생.
어, 일당 뺐네, 형님.
문어 세 마리. 세 마리면 일당이야, 오늘.
예.
얼만데, 세 마리 얼만데?
두 마리 한 사만 원 할란가?
어, 배가 근데 안 밀리간다. 좋다, 다 껐다.
사만 원?
하루 사만 원만 되지, 형님.
아이고, 없다, 없다. 꽝, 꽝, 꽝. 어, 깨네, 이게.
걔도 나중에 너무 좋다. 오, 필요 없네.
뭐, 이 뭔 깨고. 배를 한번, 그거 해야 되겠는데. 어, 뭐, 들렸다, 들렸다.
삼 배, 삼 배.
예.
꺾고.
삼배.
그거 다 입가나.
아, 이런 거는 그냥 바로 하는가 봐. 이런, 이런 거는.
입감용. 이 뭐고?
사료.
아, 미끼. 입감.
쏠종개. 쏠종개 진짜 조심해야 돼. 문어 올라오기다. 하나, 둘, 셋.
왔나?
없네.
하나도 없네. <laughs>
오, 깨, 깨.
이 다음 통발 문어 한 마리.
문어 한 마리.
어.
동수 다음 문어 한 마리. 내기.
한, 한 두 마리 안 들었겠습니까?
두 마리. 이쪽으로 좀 보고 얘기해라.
두 마리 잡으면 오늘 회식해야지, 오늘.
<laughs> 두 마리. 회식이가. 오?
자리도.
뭐고? 어, 물회 아이가 물회. 아, 그럼 바로 안에 뭐 문어 말고는 그냥 입감용이네.
예. 네.
없나? 오, 이거 좀 크다, 이.
아, 노래미, 노래미.
작아요, 이거.
노래미 지금 그, 금옥이 아이가?
뭐, 노래미 들었어요?
어. 아니네, 노래미.
아니, 아니, 아니.
노래미. 아, 맞다, 노래미.
좀 다 놔줬어요.
어, 노래미 나나, 나지.
이야, 그런 것도 지키네.
지켜야지.
이야, 역시.
금방 딱 노래미 보이더라, 형님.
어업인. 청년업 아니요, 청년업. 예.
아, 네.
<laughs>
오래된 경력자 틀리네, 이거 보는 눈이.
역시, 벤, 벤놈. <laughs>
우리 엄마 싫어한다니까, 그거, 팬놈하면.
벤, 벤놈.
어, 뭐, 와, 크다, 이거.
왔나, 왔나?
와, 봐.
어이.
통발 오십 개지, 동수야.
예.
몇 개째고?
오십 개 되니 다섯 마리 더 든다고 본다, 나는. 다섯 마리.
한 킬로 오백 되겠는데, 이거 맞죠?
와, 크다, 이거는.
오, 이거 떼치 있다.
이거 앞에 제가 하나 들고 갈게요.
오, 크다, 이. 머리 이거 굴비나네. 머리가 굴비네.
죽다가 살아나서 이게 뭐하는 짓이고, 이거. <laughs> 죽다가 살아나서 다시 문어 잡고 있고, 뱃노, 뱃노 소리 듣고 있고.
굴비나. <laughs> 벤놈. 이야.
야, 길 따라 나는 나대. 여기가, 그렇지.
예. 저, 저기, 저.
이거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. 열여덟 개. 보통 일이 올리면 얼마나 들어오는데, 문어?
예?
평균적으로.
한, 한 줄에 잘 잡히면 한 이십 킬로그램도 잡고 이러는데. 요새 날이 추워져 그런가 영 없네요, 요새는. 제 애기도 태어나갖고 많이 벌어야 되는데. 어려, 어려워요.
아.
어머니!
안녕하세요.
네, 네, 어머니다.
뭐라 하시면 돼요. 예, 통발, 통발입니다.
뭐 없노?
동수가 고예요.
아, 아, 이 앞에 있네, 여기는.
아이, 그래도 안 되는데 갑자기.
음, 네 마리, 네 마리.
아, 내 말이 뭐 잡았으면
아니, 형님 뭐 다섯 마리 더 될 거라고 지금 막 보고 있는데 지금. 스물다섯 개 거의 건지지.
한 절반 정도 된 것 같네.
이 값은 뭐 쓰는데?
재밌네.
이값 뭐 메가리도 쓰고 정어리도 쓰고 뭐 그때 판장에 나는 거 사갔습니다.
어?
판장에 나는 거.
사다 쓴다고?
예.
아이고야. 고동도 들어오네, 고동. 어휴, 불가사리. 어빈이 됐네.
니는, 니는 업인데. <laughs>
오.
물어.
있나, 있나.
두 마리.
와, 크다.
오,
한 마리 같은데.
한 마리.
크네, 이거. 와. 장난 아니네. 오, 오, 이거, 이거 쳐봐라.
어이구, 아파라. 저, 저, 어이, 그제야.
이거, 문어.
근데 형님, 진짜 춥다, 지금.
<laughs> 문어. 가지 막, 가지런하니 막, 쌌네.
형님, 일 좀 시키죠, 빨리. 니가 잡아야 형님 일을 한다.
문어 다섯 마리가, 어.
어, 아, 다섯 마리 잡 됐습니다.
이 그거 아니노?
뭐야, 뭐야. 아, 이거 또 폭발이네.
북발이 아니고 북발이.
살려줘야겠다, 이거.
북발이.
이거는 크다.
규제, 규제 주면 좋았다. <laughs>
안 돼, 이거 살려줘야지. 너무 작아.
북발이 오자. 아, 북발이.
두 마리나 들었다. 규제 봐라.
와, 이게 북발이. 북발이. 어, 오렌지. 오렌지 박아놨네, 오렌지.
이건 살려줘.
썰을 못 가요, 이거.
아니, 살이 죽겠대. <laughs> 봐라, 봐라, 봐라. 인사한다, 인사한다, 인사한다.
어, 간다, 간다, 간다.
동수야, 행이 빼. 집 안 끝났대, 이거.
이야, 방금 난 문어. 이게, 이게 크네. 대가리가 장난 아니네요. 쇠대가리, 애가 쇠대가리.
니 그만하네.
<laughs> 동숙고만 하네. 문어만 하나?
네?
아니다.
삼뱅이.
삼비.
어. 우리 꺾다고 살려준다.
시원해요. 저, 된 사람들이네, 된 사람들이야. 어? 촉촉하네요.
니 장갑 보니까 더 춥다. <laughs> 좀 벗든지 뭐자든지 좀 해라.
일만 하고 이런 건 재미가 없네.
뭐 재미가 없는 재미가 없나.
말을 좀 하던가.
문어가 많이 들어야 재밌지.
다 편집, 다 편집.
한 대 포고해라.
그 재수씨 들으면 안 되는데.
아, 그래요. 아, 니 담배 안 피나?
이제 잘해라.
담배 안 피는가 봐.
예.
전자담배는 그 허락받았고 연초 허락을 안 받았다.
아,
저는 그렇게 한참 됐지.
하루에 한 몇 개씩 났는데?
하루에 한 이백 개 정도.
이백 개. 그럼 문어 한 몇 마리 드는데?
예? 진짜 그거는 예상할 수가 없네. 이거 안 들 때 진짜 안 들고, 많이 잡으면 사오십 킬로그램 잡고,
와, 사오십 킬로그램.
지금은 또 사오십 킬로그램 잡던 시절이 있던가 싶네. 지금 문어 잡히는 거 보면. 어, 문어다.
오, 한 마리.
오!
들었다.
문어가 게하고 이거 쏨뱅이 잡아먹고.
아,
쏨뱅이 뼈 잘 발라먹네, 이거.
아, 이런 거 잘 먹는다.
공부 많이 잘한지 다음에 제대로 해야 되겠다. 한마디씩 한마디씩 딱딱 한다 이가.
그럼 발라 먹고 뼈는 안 먹는가 봐, 문어.
예?
뼈는 안 먹는가 봐.
뼈는, 뼈는 매운탕, 매운탕 하려고 내핀 것 같은데.
니 뼈 못 너라 니는.
야, 그래도. 야, 좀 들었다, 이, 이제. 아니, 통발 털렸다며.
예?
통발 털렸다며.
아, 통발 뭐 털리기도 많이 털리고 뭐.
누가 털었는데, 통발?
몰라요, 그거. 털린 거는.
아까 누가 털었다며.
아유, 아, 눈앞에서 뭐 볼 수가 없으니까요.
통발 털지 마십시오. 한마디라, 통발 털지 말라고. 어, 낚싯줄 걸리고 뭐.
예. 짱어.
어이, 장어.
짱어 작다. 새끼인데, 놔줘야지.
뭐하는데요? 낚시하게.
어이구,
어이구, 문어.
살려줘야 돼.
이건 살려줘야지.
새끼네, 새끼.
아니, 방생 안 난다고 찍으라 찍으라. 방생.
와, 방생도 하나.
예?
막 잡는 거 아이가?
막 잡아도 되긴 되는데.
촬영하잖아.
<laughs>
아니, 그, 막 잡아도 되긴 되는데, 이건 조금 더.
아까 빼주고.
와, 작네. 아, 요런 게 근데 딱
이게 먹기 좋다 카대, 이게.
<laughs> 먹어봤나?
몰라. 문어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. 이건 방생.
와, 이거 먹속 간다. 이제 거의 끝이 보이네.
예, 거의 끝이네.
저쪽 저 부자까지 저기제. 그 한 일곱 마리 안 잡았나 지금?
예?
한 일곱 마리 아이가?
일곱 마리, 예.
기분 좋은가 봐.
이거는 왜 세워두노?
네? 이거, 이거 이제 나중에 또 빠져야 되니까 빠지기 쉽게 다 끝났으니까.
아,
숨을 못 쉬겠다.
자꾸 열어, 자꾸. 자꾸.
자꾸 열못 쉬 얼어 죽는 지금도 춥다. 아이고 고생했습니다.
어우야, 돌 돌리고.
어, 이거 하고 있어요.
끝이가.
네.
아이고, 뭐. 다들 먹고 살기 힘드네.
어?
<laughs> 무슨, 이때. 한마디 해라.
오늘 예. 그래서 뭐 누추한 저의 배 이렇게 촬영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
어.
다음부터 뭐 문어도 많이 잡고,
끝이가.
아, 요런 것도 이제 많이 잡으면은 많이 좀
아, 이게.
팔아, <laughs> 구제.
구제 좀 많이 좀 말라가 죽여야 돼 이거는.
구제 아이가 구제.
예, 맞아요, 맞아요.
그래, 이제 끝났으니까 다음에 한 대 보야지. <laughs> 한 대 봅시다.
아, 진짜.
저 앞에 나가야겠다. 너무 밀린다.
어, 한잔 물어 가야지 또.
한잔 할까, 예?
어?
예.
동수야, 아, 초대할 때가 있다.
어디에?
시간 되나?
어디, 어디 초대해?
형님 창고 죽인다 진짜. 사진 보내줄까?
어디 창고에? 예?
형님 창고에 그 고기 불판하고 존나 멋지게 해놨다.
뭐 가야겠네요.
그럼 네가 시간이 돼야지 어제.
아, 형님 불러주시면 그 없는 시간도 만들어야지.
와이프 허락 받아야지.
예?
그래.
예, 저는 집에서 왕처럼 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저는. 그, 그, 저 간다 하면은 가는 것이에요, 뭐.
니 그때 술 먹다가 집에 가야 된다고 갔다, 이가.
아, 그건 집에 가고 싶으니까 가는 거예요.
<laughs> 와이프, 와이프가 빨리, 빨리 오라고.
제 의지에 의해서 간 거지. 제 의지에 의해서 간 거지, 그거는 아닙니다, 그거는.
의지박이야, 아이가 의지박이야.
본인의 의지에 의해서 간 겁니다, 본인의 의지에 의해서.
참, 열심히 사네.
담배 한 대 핍시다.
청년어업인 화이팅!
<laughs> 갑자기.
아직 찍고 있나?
이게 뭐, 다큐멘터리처럼 그렇게 흘러가는데.
안 찍고 있는 거 아이가 이것도.
화이팅!
화이팅, 화이팅. 화이팅, 화이팅.
파이팅. 어?
거제시 청년어업인.
문어 한 마리 나왔는데.
빵꾸 났는갑다.
얘 제대로 안 넣는가 봐.
형님 여기가.
오, 씨발, 빠질 뻔했다.
아닌데.
누가 넘기고?
내가 했다 할게.
어이구, 씨.
어이구야, 고추, 이거 어디 보자.
동수야, 어디 어디 하노?
어디 붙이노? 아, 진짜.
문어 이 순식간에 안 영으면
진짜 역시 어렵다.
아니 오늘 일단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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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열어놨는데 여기 딱 문 털고 양파만 이렇게 다 지르고 또 왔는데 이 새끼 끼어가지고 갚이는 거야. 이거. 한 마리 한 마리 놓쳤습니다.
큰 거? 이 킬로그램짜리.
눈물이 나네.
아, 안, 흘- 안 흘리네, 눈물.
또 아까 일 점 오 킬로그램라는데 바로 오백 그램 올리기래 이게. 아 진짜.
예, 아직도 찍습니까?
어.
아니 언제까지 지금 나도 담배 피고 싶고 그렇다.
<laughs> 일단 핍시다. 담배 피자. 간다, 안녕. 끼리끼리, 끼리끼리.
이런 거 괜찮은데 이런 건 좋다.
아? 뭐가 좋, 뭐가 좋다노?
다음에 동수 배낭 물질하러 갈 때도 따라가갖고
다큐멘터리로 가야 돼, 다큐멘터리.
아니 일자로 가갖고 옆에 대고.
뭐라는지 하나도 안 들림. <laughs> 일단 우리도 들어갑시다. 아우, 추워라. 아이고, 가자.